웨슬리표준설교 믿음에 의한 칭의 설교 핵심 요약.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인간이 하나님과 적대관계에 있는 한 시간과 영원 안에 참 평안은 없다. 하나님의 정죄 앞에 평안이란 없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 칭함을 받는 칭의는 모든 믿음의 기초요 소망의 근거가 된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칭의의 가르침이 교회 안에서 잘못 이해되거나 아예 무시되는 경우가 많다. 이 기초와 근거가 잘못되면 구원 자체가 흔들린다는 점에서 칭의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절실하다. 칭의는 인간의 상태를 진지하게 탐구하는 것과 깊은 관련성을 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하늘 아버지처럼 완전한 상태였다. 어떠한 죄도 없고 순결했으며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했다. 율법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모든 능력을 겸비하였고 실제로 그 안에서 율법은 완전히 성취되었다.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누리고 성결하고 복된 생활을 영원히 누릴 수 있었다. 그는 하나님과 한 가지 계약만을 맺고 있었는데 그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것이었다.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완벽한 낙원의 상태에 있었으나 그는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하나님과의 계약을 깨뜨리고 하나님을 배반했다. 그 결과 인간은 죽은 자가 되었다. 영은 죽어 하나님으로부터 격리되었고 육체도 썩을 것이 되었다. 인간은 영원한 죽음으로 파멸로 나아갔다. 심각한 것은 이 첫사람, 곧 아담의 죄가 모든 인류에게 미치게 된 것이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사망이 모든 이에게 이르게 된 것이다. 아담은 우리 모두의 아버지여. 대표자로 모든 인류는 그와 동일한 처지에 있게 되었다. 한 사람의 불복종으로 모든 이가 죄인이 되었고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 모든 사람이 정죄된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상태를 그대로 두지 않으셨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다. 그분의 사랑의 본성은 인간에게 자신의 독생자를 주시는 것으로 나타났고 저를 믿는 이마다 영생을 얻게 되었다. 때가 찼을 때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이 되시고 우리를 위해 모든 고난을 달게 받으셨다. 이 땅에 오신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영혼의 희생 제물이 되셨다. 그분의 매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고 그분의 매달리심으로 우리의 죄악은 도말되었다. 그분이 단 한 번의 제물이 되심으로 전 인류를 구원하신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으로 인간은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게 되었다. 한 사람의 범죄로 정죄에 이른 것처럼 한 사람의 의로운 행위로 모든 이들에게 거저주시는 칭의의 선물이 주어졌다. 칭의로 인해 우리는 당연한 형벌로부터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영생의 복을 누리게 되었다. 이상의 가르침을 요약해보면 다음과 같다. 우리는 아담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에서 단절되고 진노의 자식들이 되었다. 정죄를 받고 심판받은 존재가 되고 말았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둘째 아담, 곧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세상과 화해하셨고 더 이상 정죄하지 않으신다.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그의 은혜로 거저 칭의를 얻게 된 것이다. 칭의를 성화와 혼동하는 경우가 있다. 칭의는 실제로 의롭게 되었다는 의미가 아니다. 실제로 의롭게 되는 것은 칭의가 아닌 성화로 보아야 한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통하여 행하신 일이 칭의라면 성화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실제로 해주시는 일이라 할 수 있다. 칭의 안에 성화를 포함하는 사람도 있지만 엄밀하게 말한다면 칭의는 성화와 구별되어야 한다. 칭의는 죄의 사면이요 죄의 용서다. 아들의 피로 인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이다. 칭의받은 자는 이 세상에서도 오는 세상에서도 유죄가 아니다. 과거의 모든 죄를 도말하여 다시는 기억치 아니하시고 앞으로의 죄에 대해 넉넉히 이기도록 하신다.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받아들여지고 이때부터 죄가 없는 이로써 우리를 자녀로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칭의를 입을 자는 누구인가? 칭의는 거룩한 삶, 순종의 삶 자체를 전제 조건으로 하지 않는다. 길 잃은 양에게 선한 목자가 필요하고 병든 이에게 의사가 필요하듯이 죄의 사면을 갈구하는 불신앙자, 경건치 않은 자, 죄인 허물을 가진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총이다. 거룩하고 선한 행위는 칭의 이후에만 가능하다. 믿음으로 칭의를 받은 이후의 행위만이 가치 있을 뿐이다. 칭의 이전의 행위는 그 어느 것도 선한 것이 될 수 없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이 행해지는 선한 행위는 그 어떤 것도 참된 것이 아니다. 아들의 영으로 아바, 아버지라 부를 때까지 거룩한 삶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 칭의에 어떻게 이르는가? 단 하나의 조건은 믿음이다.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칭의를 얻게 되는 것이다. 믿는 자는 결코 정죄가 없다. 하나님의 의가 그리스도를 믿는 이에게 미치기 때문에 그는 의인이라 칭함을 받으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다. 그렇다면 이 믿음과 율법의 관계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가? 믿음은 율법을 폐지하지 않고 오히려 율법을 굳게 세운다. 칭의를 가져다주는 믿음은 무엇인가? 그것은 한마디로 영적 감각이라 할 수 있다. 성경의 정의에 따르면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확신, 신적이고 초자연적인 것에 대한 확신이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위해 자신을 주셨다는 사실에 대한 확신이자 신뢰다. 이는 회개와는 다르다. 회개는 스스로 악하다는 사실에 대한 깊은 자각이지만 믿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은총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언제 어디서든지 이 믿음이 있을 때는 아무리 죄인이며 불경건한 자라 할지라도 죄를 사하시고 의롭다 하신다. 즉 구원의 유일한 수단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죽음과 고난을 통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고 또 용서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에 대한 확신과 신뢰인 것이다. 이 믿음은 사람들의 이야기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 그것은 바로 나의 이야기여야 한다. 그리스도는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자신을 주셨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 믿음은 파손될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믿음의 후퇴를 조심해야 한다. 베드로의 경우처럼 물 위를 걷다가 빠질 수도 있다. 믿음이 칭의를 가져다 주지만 반대로 믿음이 없으면 이미 정죄를 받은 것이다. 이때 그는 약속의 계약에서 낯선 자며 복음 밖에 있는 자다. 그는 여전히 진노의 자식이며 심판은 부동의 사실이 된다. 결론적으로 믿음은 칭의의 필연적 조건이자 유일한 조건이다. 칭의로 인해서 죄인은 의인으로 간주되는 것이다. 믿음 이외에 모든 것을 가졌다고 해도 의롭게 될 수 없고 믿음 이외에 모든 것을 갖지 못했다고 해도 그는 의롭다. 이렇게 묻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 왜 하나님은 믿음을 칭의의 유일한 조건으로 삼으셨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자유에 속한다. 용서와 용납이란 용어들은 하나님의 자유에 속한다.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그러므로 칭의는 교만의 홍수를 막는 댐이 된다. 죄의 근원은 교만임을 기억하라. 하나님은 칭의를 통해 이 교만의 홍수를 막으신다. 칭의는 우리를 언제나 죄인으로 초청하며 하나님의 자비에 의존하게 하는 겸손의 복음이기 때문이다. 불경건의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오라. 지옥을 향한 비참한 죄인으로 은총의 보좌로 나아오라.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으로만 나아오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그분을 바라보라. 자신의 겸손, 뉘우침, 진지함조차도 잊어버려라. 오른손이 한 것을 잊고 온전한 눈으로 주님의 은총만을 바라보라. 사랑으로 하나님께 영접되고 의롭다 함을 입을 것이다. 나아오라. 주 예수를 믿으라. 하나님과 화해하게 될 것이다.